What's up, 와코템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 저는 킹크랩을 먹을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킹크랩이 굉장히 싸졌다는 뉴스를 봤기 때문이죠.
일단 킹크랩이요, 중국으로 수출을 나가야 될 물량이 못 나가고 한국으로 다 들어온 거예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킹크랩이 중국으로 가야 될 킹크랩이 우리나라로 들어왔고 소비시장이 좀 위축돼가지고 요 우리나라의 킹크랩을 드시러들 많이 안 가시나 봐요. 그래서 가격이 지금 키로당 5만원대까지 떨어졌다. 그래서 그것을 맛있게 먹어가지고 퀵으로 시켜가지고 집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김정윤 작가님이라고 알고 계시나요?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김정윤이라고 합니다.
김정윤 작가님 하면 나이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그런 작가분입니다. 에어맥스 줄서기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나이키와 관련된 캐리커처를 그리셨던 작가분이세요. 그분께서 얼마 전에 굉장히 획기적이고 굉장히 의미 있는 신발을 발매를 하셨습니다. 제가 이걸 깜빡 놓친 게 뭐냐면 구정 전에 한번 리뷰를 했었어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구정 때 이걸 좀 구매를 하셔가지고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 제가 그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지 못한 점은 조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걸 보내주셨어요. 저에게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따라 제가 리뷰를 한다고 한다고 하다가 깜빡하고 약간 놓쳐. 죄송합니다, 김정윤 작가님. 김정윤 작가님이 저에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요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굉장히 멋진 일러스트가 쭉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어니언 이라고 써있습니다. 어니언이 뭘까요? 양파. 그렇죠, 양파인데 어니언이라고 굉장히 힙한 빵집 겸 카페입니다. 옛날 건물을 이렇게 리모델링이라고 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아내가 카페를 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인테리어 몇 번 해봐서 느낀 건데, 리모델링을 그냥 돈 주고 깨끗하게 포장하는 거랑은 너무나 다른 디자인입니다. 너무나 다른 인테리어에서 한 건물 자체를 굉장히 바깥 그 옛날의 모습을 그대로 살리면서 힙한 느낌으로 재창조하는 그런 카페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어니언이 굉장히 대표적인 거고, 뭐 브라운 핸즈가 있고 베란다 컵케이크 있고 뭐 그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중에 한 가지 이 어니언이라는 카페와 함께 합작을 해서 굉장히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하신 거예요. 저는 이런 프로젝트에는 너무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 저의 채널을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다는 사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뻔한 게 아니군요. 진짜 절대 뻔한 게 아닙니다. 굉장히 특별한 거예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벌써 이 김정윤 작가님이 얼마나 이 스트리트 씬을 사랑하시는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뒤에 캐릭터들 보면 뭐 오프화이트나 슈프림이나 이런 걸 입고 있는 분들도 있고, 뭐 여기 팔라스도 보이고요. 뭐 다저스 저지도 보이고, 여기 옆에 군인도 보이는데, 예, 군인도 예비군이다. 예비군이다. 뭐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신발치고는 굉장히 얇죠. 지금 제 얼굴이 굉장히 작은데 얇아요. <laughs> 얇아서 이 안에를 한번 여러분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니언이라고 쓰여져 있는 데가 아마 자석처럼, 예, 자석 맞네요. 자석으로 되어 있고, 요 박스를 열면은 여기에 굉장히 멋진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어니언 X 김정윤, 그림을 감상하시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채화나 붓펫을 이용한 수작업부터 디지털 드로잉, GIF 애니메이션 제작 등 다양한 작업을 한다. 어릴 적 우연히 보게 된 슬램덩크에 큰 영향을 받았고 그때부터 농구와 만화를 좋아하게 되었다. 건국대 애니메이션과를 졸업하고 자연스레 개인 작업을 시작했으며 현재까지 크고 작은 전시와 각종 브랜드와의 협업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농구와 조던 등의 패션 아이템을 향한 관심, 소년과 소녀의 이야기들을 주된 소재로 작업하며 지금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감각적인 관심사들을 그림으로 풀어낸다. 작품 속 등장인물의 성향이나 취향, 화면이 다 담지 못하는 숨은 스토리 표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다. 견고한 필력을 바탕으로 하는 섬세한 인물 표현과 스토리텔링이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김정윤 작가님 뭐 스트리트 씬의 보물이죠, 보물. 자, 그리고 여기에 아주 예쁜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Onion, onion, onion 이라고 스티커가 들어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간지가 들어가 있어요. 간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고무신을 신은 사람은 순종입니다. 우리나라의 마지막 황제 순종이죠. 1920년대 당시만 해도 고무는 굉장히 고급 소재였습니다. 이전에는 지피나 가죽으로 신발을 만들어 신었으니 눈비에 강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한 고무신은 굉장한 혁신이었습니다. 과거 양반들이 신던 가죽신의 형태를 차용해 제작된 고무신은 이후로 50년 동안 사랑받았지만 지금은 스님이나 시골 어르신들만 애용하는 과거의 신발이 되었습니다. 맞죠? 아무도 고무신을 평소에 신지 않죠.
어니언은 일러스트레이터 김정윤 작가와 함께 고무신을 재해석하는 아티스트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멋있어요. 스니커 러버로도 널리 알려진 김정윤 작가는 동세대 문화를 자신만의 색으로 위트 있게 표현하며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정윤 작가가 특유의 디테일한 필체로 그려낸 한국의 모습은 고무신 속으로 스며들어가 또 하나의 작품이 되어주었습니다. 바로 어니언만의 고무신입니다. 옛 것이지만 그렇다고 고루하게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고무신이 멋지게 소비되었으면 합니다. 어니언을 찾는 외국인들에게도 흥미로운 대상이 되었으면 하고요. 아, 어니언 카페 외국인들이 많이 오시는구나. 그분들한테 이런 거 기념품으로 아주 좋죠. 신발보다는 하나의 오브제로 기능하게 하는 것이 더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의 스니커 문화가 비단 신는 것에 국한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 멋있다. 이거 어니언 대표님도 굉장한 스니커 매니아실 것 같네요. 그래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어니언과 함께 만든 김정윤 작가님이 만든 고무신입니다. 자, 요 깔창이 없다 하면 우리 옛날에 저는 못 봤어요. 저는 처음 봤는데 옛날에 TV에서 보던 그런 고무신처럼 똑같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안에 깔창을 보세요, 여러분. 깔창에 김정윤 작가의 그림들이 멋지게 들어가 있고, 짜잔, 여기에 어니언의 로고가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는 굉장히 예쁜 고무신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신발 리뷰하면 뭐예요? 착착 보고 오시죠? 일단 제 발이 275고요. 이 제품은 사이즈가 없습니다. 프리 사이즈. 아, 근데 발볼러들한테는 조금 쉽지 않다. 네. 발볼러들은 이렇게 걸을 때마다 발볼이 느껴진다. 아, 요 점, 요 위에서 봤을 때 조금 모양이 안 이쁘게 떨어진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laughs> 말씀드릴 수 있지만, 되게 편하네요, 이게. 덧신 같은데 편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글에도 쓰여 있듯이 이걸 신발로 신기보다는 어떤 한 오브제로 생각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거 집에 실내화도 좋겠는데? 와, 고등학교 때 이거 실내화로 신으면 핵인싸 될 수 있겠다, 진짜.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웃솔에 보이는 어니언의 로고까지. 핵인싸에 뭐 기본이 다 돼 있네요. 네, 착샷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뭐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께 어니언 매장에 가면 전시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판매가 완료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래 인스타그램 주소를 남겨둘 테니까 한번 찾아가 보셔서 나 맞나 안 남았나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 외국인 친구들한테 선물한다거나 아직 고무신을 신는 친구가 있다면은 뭐 한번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재밌는 시도를 멈추지 않는 어니언과 김정윤 작가님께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리고 싶고요. 저는 한 번은 신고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외국인 직원이 회사를 나갈 때 그때 제가 한번 선물을 한다든지 뭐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신발 리뷰, 특이하지만 고무신 리뷰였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